됐다. 내일이 오면. 아니 내가 오늘 병원 갔다가 안과 갔다가 이발도 좀 하고 들어갈까? 원래 잘 안 나가는 사람들은 나갈 때 뭐든지 다 끝내거든. 뭔지 알죠 님들? 그래서 그냥 그래 귀찮더라도 이발까지 하고 가자 해서 이발했죠. 근데 오늘 약간 그러니까 약간 인싸, 제가 원래 동네 이발소 가다가 오늘 약간 인싸인 것 같단 말이야. 사람들 많더라고요.
퍼스트 블러드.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샵! 오케이 게이드. 얍. 아! 성가보 다 빼고. 와 이분 평타 캔슬하는 거 좋은데? 이게 워윅 Q가 방어가 면역이잖아요. W 방어 평타도 막혀요. 건물적게 올리시는구나. 선의포 시작해봐야겠다 이번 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신성한 파괴자가 좋으려나? 아 신파가 좋을 것 같은데? 아 뭐야. 이렇게 평타가 막혀요. 강화 평타 봤지? 이렇게 막혀. 안과에서 큰 이상은 없대요. 약 처방 받고 왔어. 일단 오케이, 야무지게 도망갔죠. 라클? 아니 라클 안 해도 돼. 라인 좀 구데기긴 하네. 안 좋은 게 다행이긴 한데 bottom이 캐리해야 한다.
학살
가지고 있긴 한데.
제압되었습니다.
아 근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yes! 후 살았다. 죽을 뻔했네. 라인 왜 이래? 아니 이거 라인 이상한데? 아 진짜 왜야? 라인 좀 망했는데요? 나 CS 이제 다 따라잡혔네. 역전당했다 이거. 3라인 1억 마리 탔는데 1억 마리? 정확하게 세보니까 내가 정확하게 저거 1억 마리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정글형 뭐 하세요?
제압되었습니다.
아, 1렙 차이, 씨. 아, 이게 왜 레벨 차이가 나야 되는 건데. 이걸 억울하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double kill.
어,
Triple kill.
정글 차이가 좀 나네. 저 이게 지금 이기긴 하는데, 하, 지금 이기긴 해요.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뭐 하세요, 진짜로. 아니, 15분 뭐야? 지가 처음부터 해놓고 15, 실화냐? 뭐하냐, 저거. 아, 근데, 진짜 정글 X다, 쟤. 지가 뒤져놓고 나 0death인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깝다. 아, 이거 근데 잡고 싶다. 존나 잡고 싶은데, 정글이 못해서 안 돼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한번 보내줬다, 진짜. 피지컬.
아군이 당했습니다.
400원. 정글이 야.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디테일 할 수도 있어가지고 봐주는 게 국룰.
더블 킬.
나이스. 아니, bottom이 이제 희망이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Top이구나. 아, 근데 피즈도 top이네. 아, 정신 나가겠다. 피즈도 top이야, 피즈도. 이거 알았는데, 에코. 아, 에코 알았는데 피즈는 몰랐어. 이거 에코 딜이랑 오른딜로는 안 죽거든, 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짐승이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지 말걸 그랬나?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안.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미안해. 아, 하지 말걸. 씨. 미안하다, 얘들아. 아, 근데 님들아, 이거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이게 궁극기 쓸 때 피가 좀 잘 차네. 이럴 줄 알고 여기로 갔죠. 버려야 될 듯? 야미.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죽일게. 보여주는 부분이죠, 이거. 호이, 평귤짤. 내일이 4킬 4호시에 슈퍼 캐리. 아, 내가 집중 좀 해야겠다. 뒤에 피즈, 새끼. 새끼. 새끼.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발, 제발.
적에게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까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괜찮아. 몰락 좋은데, 그냥 일단 이거 갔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피지컬. 여기 마스터 티어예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진아. 내 만만하냐? 아니, 이건 아니지. 아니, 이건 진짜 아니지. 아, 무시하고 그냥 앞으로 돌풍 쓰는 건 좀.
적이 미쳐 날뛰고
아, 이건 아니죠. 와, 955?
포탑을
나 살았다. 캐리. 딜량 나쁘지 않아. 이 쓰레기 새끼 일단 리포트해.
Now I gotta say goodbye. So now I gotta say goodbye.